차로 하면은, 차에서 이동하면서 하면 이게 잘 끊기지 않나?
뭐 그, 여지껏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른 저 다른 아티스트 할 때는.
Hi. 오랜만이에요. 오늘 제작 보고회, 제작 보고회, 제작 발표회, 제작 발표회를 했어요. 마스크걸. 다들 기사를 보셨나 모르겠네. 이게 목소리가 들리면 참 좋을 텐데.
음.
사람들 목소리가.
아, 그러니까요.
그치? 나 혼자 얘기를 하니까 모르겠고. 팔월 십팔일 날 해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팔월 십팔일 날 마스크걸 공개합니다. 음. 지금 <clears throat> 그 목소리가 안 들려요? 목소리 들리는데? 지금 그 제작 발표회 하고 무대 인사하고 어, 인터뷰하고 이제 스케줄 다 끝나가지고 집에 가고 있어요. 언니 밥 맛있는 거 먹었어요? 밥 맛있는 거 먹었어요. 오늘의 티엠아이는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사진 많이 찍었어요. 이렇게. 조목밤 봤어요, 다들? 못 보신 분 있으면 조목밤도 봐주세요. 진짜 오랜만이야. 인스타 진짜 오랜만이죠. 안녕. 오렌지 캐러멜은 복귀 안 할 것 같은데 계획이 아직 없어요. 아쉽지만.
조목밤 재밌었어요? 라방 자주는 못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이제 스케줄도 했고 마스크걸 좀 많이 봐달라고 얘기하려고 이렇게 라이브 켰어요. 끊기진 않죠? 네. 마스크걸 일곱 개 에피소드로 구성된 시리즈예요. 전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가요. 수아 언니는 열심히 보고 있네. 당신은 그런 어, 언니 타입으로 중국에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중국. <laughs> 중국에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谢谢. 오늘 점이 잘 보이네요. 이 점은 제 점이 아니에요. 이 점은 찍은 점이에요. 그 이유는 비밀이에요. 이 점은 제 점이에요. 집에 가서 이제 씻고 잘 준비해야죠. 어우, 팔 아파요. 붙이고 붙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니야. <laughs> 옆에서 저희 스타일리스트 동생이 들어드릴까요? <laughs> 너무 착하죠? 아, 오늘의 티엠아이 점! 맞네, 점. 저 점 두 개 찍었어요. 오늘 집에 가면은 씻고 일찍 자야죠. 나는 당신의 매우 아름다운 눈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Can you speak English? Hi. Hi. I'm Nana. Long time no see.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손바닥만 해 보이죠? 이렇게 하면 얼굴이 손바닥만 해 보이진 않죠? 음, 십팔 일 몇 시부터 오픈이에요? 몇 시부터 오픈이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확인 중입니다. 오늘 사진도 많이 찍고 얘기도 많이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저는 저녁 여기 제작진 팀에서 준비해 주셔가지고 스테이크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 마셨어요, 그냥. 너무 맛있어서 마셔버렸어요. 오늘은 이렇게 반짝이도 이렇게 선생님이 아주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해주셨답니다. 잠깐만, 내가 질문을 볼게요. 언니 마스크걸 볼 때 치킨을 시킬까요? 피자를 시킬까요? 둘 다. 저녁 메뉴 추천해줘요. 지금 저녁을 먹으면 너무 늦긴 한데. 저녁 메뉴? 한식. 김치찌개. 아, 오늘의 티엠아이 아까 했잖아. 왜 이렇게 오늘의 티엠아이 유행이야? 오늘의 티엠아이를 자꾸 물어. 점 두 개 찍었어. 이건 제 점. 이것도 제 점. 티비 프로그램은 언제 나오시나요? 글쎄요. 곧 이제 마스크걸 십팔 일 날 내일 모레 나오니까 그거 봐주세요. 저를 보실 수 있습니다. 팔월 십팔 일 네 시 오픈 만관부.
언니만의 사진 잘 나오는 꿀팁 있나요? 어, 조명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꿀팁이라고 하면 저는 후레쉬, 플래시를 켜고 찍어요. 좀 어두운 공간에서. 그러면은 약간 보정한 것처럼 제 피부도 톤도 유-, 균일해져가지고 저는 그렇게 많이 찍는 것 같아요. 네 시 오픈이래요. 팔월 십팔일 날 넷플릭스. <clears throat> 참외짱 오늘 시-, 그거 시사도 같이 했는데 많이 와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해요. 진짜 많이 와주셨어요. 손톱? 네, 손톱 오늘은 화이트. 보라트, 보라트, 보라트. 체중 관리요? 운동해요. 운동 열심히 해요. 요즘에 근데 제가 이번에 좀 아팠어가지고 한 이 주 정도를 못했어요. 그래서 좀 약하게, 몸이 약하긴 한데 저는 운동하면서 체력 관리도 하고 체중 관리도 합니다. <clears throat> 저 잘 안 아픈데 이번에 아팠어요. 방금 종업방 보고 왔어요? 무슨 운동 제일 좋아해요? 어, 저는 웨이트를 하고 있어요. 웨이트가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서. 언니 저랑 결혼해주세요. 결혼을 어떻게 하죠? 결혼은 못해요. 꾼 춘자 역 그분? 예, 맞습니다. 꾼에서 춘자 역할을 맡은 나나입니다. 아!
집 도착. 아니, 수아 언니, 수아 언니 왜 안 자고 이걸 계속 보고 있네. 원래 수아 언니 보면은 금방금방 나가는데 보다가 재미없어가지고. 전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 이제 와, 나 카톡 진짜 잘 씹게 생겼네. <laughs> 잠깐만, 카톡 진짜 잘 씹게 생긴 건 뭐야? <laughs> 잘가, 수고했어. 카톡 진짜 잘 씹게 생긴 건 뭐야? 저 카톡 되게 잘 봐요. 진짜 웃기네. 비록 한국어는 못 알아듣겠지만 난 네가 너무 좋아. 그대의 마음은 내가 잘 받았어. 저 카톡 진짜 잘 봐요. 집 도착. 여기 주차장. <gasps> 어, 나 가방은? 나 지금 와우. 오늘 넷플릭스에서 선물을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매니저, 매니저 동생이 지금 같이 집에 올라가고 있어요. 어, 근데 이거 엘리베이터 타면은 끊기는 거 아니야? 끊겨? 그럼 어떡해? 끊어야 돼?
네.
꺼야 돼?
그쵸?
꺼야 된다는데요? 이거 어떡해? 마상하신 듯이 뭐야? 마음 상하신 듯. 맞지?
네.
와우. 맞았어. 마음 상하신 듯. 나 지금 엘리베이터 타는데. 여기서 인선하고 끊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끊겼어? 끊겼어?
끊겼어? 안 끊겼어. 저거 응. <clears throat> 응, 응.
신발 가지고 올게요.
응.
한 사십 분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아, 그럼 내일 줘.
내일 스케줄 있어요?
아니, 없는데.
아니면 금요일 날.
어, 너무 늦잖아, 갔다 오면.
금요일 날 드릴게요.
그래도 돼.
금요일 날 촬영 돼.
어. 내가 아니, 제 개인 신발을 놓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니저가 다시 거기 스케줄 했던 데를 가야 된대요. 근데 동대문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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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딱지예요. 아, 네, 딱지야. 혼자 있었죠? 딱지예요. 딱지. 딱지. 뭐 하고 있었어? 뭐 하고 있었어? 응? 딱지 일로 와봐. 뭐 하고 있었어? 뭐 하고 있었어? 좀 격하게 사랑하죠? 아우야! <clears throat> 실버푸들 맞아요. 집 구경 다음에 <coughs> 다음에 제대로 시켜드릴게요. 집 구경. 좀 준비가 됐을 때. 지금은 조금 집이 더러워요. 천장? 천장은 이건데 뭐 어떻게 안 돼? 이렇게 돼 있어요, 집이. 제가 요 위에만 이렇게 벽지로 이렇게 붙인 건데 사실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하고서 후회했어요.
상상했던 그림과는 조금 다른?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지내고 있습니다. 천장 대박 사건이죠. 다들 저희 집에 놀러 오면, 놀러 오면 그래요. 깜짝 놀래요. 저는 좀 컬러풀한 걸 좋아해서 집을 좀 그렇게 해놨거든요. <clears throat> 천장에 프로젝터가 있습니다. 네, 저는 프로젝터. 저는 이제 씻을 거예요. 반려동물? 딱지. 딱지랑 짤이랑 세모랑. 짤이랑 세모는 고양이에요. 딱지가 막내고, 딱지가 온 지는 거의 일 년 다 돼가는데 이 친구가 왔어요. 딱지가. 어, 너무 귀여워. 딱지야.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죠? 딱지야. 딱지가 발바닥이 또 얼마나 귀엽게 해요. 발바닥이 너무 귀엽죠? 딱지는 눈물이 많은 아이예요. 하, 눈물 냄새가 딱지야. 아우, 꼬질꼬질해. 아우, 꼬질꼬질해. 아우, 꼬질꼬질해. 눈 영양제 먹이고 있는데, 아, 그렇게 바뀌는 것 같진 않아요. 그 우선 눈에 넣는 안약 같은 눈물 제거하는 그런 안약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는 또 자칫 잘못하면 되게 자극적이어가지고 강아지들한테 안 좋다 그래서 영양제를 좀 챙겨 먹고 있-, 매-, 먹이고 있는데, 딱지랑 고양이들이랑 사이 엄청 좋아해요. 아니다. 가끔 안 좋아해요. 딱지가 괴롭혀요. 근데 고양이들이 너무 순하고 착해가지고 잘 봐주고 도망다니고 그래요. 저는, 저는 사십오 분에 종료할 거예요, 라이브.
<clears throat> 이제 씻고 자야 되기 때문에. Speak English, please. Hello. 나나 누나 호영아 힘내 한 번만 해주세요. 호영아 힘내. 화이팅. 다 잘 될 거야. 오랜만에 라이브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마스크걸 나오는지 몰랐던 분들 알았으면 좋겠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켰어요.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스케줄을 하면서 팬분들을 만났는데 팬분들이 좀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뭔가 스케줄 같은 것도 잘 모르겠고 소통이 잘 안 된다고 저한테 그래가지고 좀 서운해가지고 제가 조금 죄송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제가 디엠 보낸다 그랬는데 디엠 솔직히 조금 어렵잖아요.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연미야 안녕. 혼났어요, 저. <laughs> 오늘 오랜만에 한 거의 한 일 년 만에 팬분들 만났는데 혼났어요. 죄송해요. 제가 더 열심히 소통하도록 노력할게요. 나 근데 소통하는 방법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인스타에 사진 같은 거 좀 많이 올리고 그래도 이렇게 스케줄 있을 때 인스타 라이브 하는 건데 더 노력할게요. <laughs> 이제 저는 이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마스크걸 팔월 십팔일 넷플릭스 공개 네 시에 공개되니까요. 지금, 어, 이 시간 있으신 분들은 찜 컨텐츠에 넣어주셔도 되고 기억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고양이? 아이, 끊어야 되는데. 고양이 여기 있잖아. 아, 짤이야. 질투쟁이. 짜리. 저 이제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도 고생 많았고요. 마스크걸로 만나요. 윙크? 안녕. 바이. 또 올게.